네, 한화시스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박프로입니다. 오늘 한화시스템 칠 퍼센트 하락으로 현재 장 마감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유상증자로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 사실상 한화시스템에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유상증자가 악재는 아닙니다. 오히려 호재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더 많다고 볼 수 있는데, 한화시스템 주가가 이제 탄력을 받지 못하고 이제 하방 압력을 받고 있기 때문에 걱정되는 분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한화시스템이 언제 다시 탄력을 받고 올라갈지 영상의 내용 정리해놨으니 영상 도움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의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 바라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시장이 장시작에 좋았다가 계속 끌어내리면서 이천육백십오 포인트로 이제 영 점 일 퍼센트 빠지면서 이제 코스피 장 마감을 해주었는데, 최근 정치와 경제 등 굵직한 이벤트를 앞두고 불확실성을 피하기 위해 외인이랑 이제 기관이 비중을 줄이는 모습이었어요. 네, 차트를 보게 되면은 어제까지 이제 이십일선에서 강력한 지지를 받았는데 오늘 이십일선을 이탈해 주었습니다. 자, 이 부분 지금 상황에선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세력들 입장에서 봤을 때 지금 이 주가를 떨어뜨릴 수 있는 기회예요. 거래량이 보게 되면은 많이 줄었고 매수 물량 자체가 많이 줄었는데 주가를 계속해서 유지시킬 이유가 없고 개인 물량들 최대한 많이 털어내고 가야 됩니다. 속임수 이탈 보여주고 다시 한번 상승할 것으로 봐야겠는데, 지금 같은 흐름 속에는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 움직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유상증자 이슈가 나오고 나서 오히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외국인들의 물량이 계속해서 늘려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주가를 더 끌어내리지 않겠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입장에서는 목적이 뚜렷해요. 네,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을 당시에는 우리나라가 휴전국이기 때문에 유럽 국가에서 가지고 있는 이 무기를 우크라이나한테 주었고, 그 공백을 한국의 무기로 채울 수 있는 납기를 빠르게 맞출 수 있는 게 부각이 됐다라고 한다면, 만약에 우크라이나가 이제 종전이 되고 지금 당장 무기가 급하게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고 하면은 뭐 프랑스라든지 독일 이쪽에 있는 방산업체가 그 물량을 소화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방산주들이 반사이익을 많이 받지는 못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왔거든요. 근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뭐 폴란드라든지 이번엔 루마니아까지 뭐 현지의 공장을 만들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유상증자를 통해서 이 유럽 현지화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 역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선 큰 메리트를 유럽 쪽에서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입장에서 또한 바라봤을 때 유상증자 전에는 주가를 더 끌어내리게 되면은 회사 입장에서는 더 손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당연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는 유상증자 전까지는 상승할 수 있는 재료들을 한화그룹 차원에서, 방산주 차원에서 계속해서 내보낼 수밖에 없겠죠. 아직 한국 방산에 대한 기대감이나 모멘텀은 끝난 게 아닙니다. 이거는 알고 가셔야 돼요. 네, 과거에 있었던 한화솔루션 유상증자를 보게 되면은 네, 과거 십일월 십일일 날에 이제 유상증자를 발표를 했었죠. 네, 발표하고 나서 주가가 내려갔습니다. 근데 유상증자 전에 다시 올려주는 모습 보여줬고, 지금도 이런 유상증자 전까지 주가 상승시키는 흐름은 당연하게 보여주겠죠. 근데 과거에 있었던 이 한화솔루션의 유상증자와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이 한화시스템의 주가가 떨어질 수 없는 이유, 이 한화그룹이 이 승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부분을 담당을 하고 있는 게 이 한화시스템이에요. 네, 한화시스템 이 대 주주가 이 한화에너지인데, 이 한화에너지가 이 한화와 합병을 하게 될 겁니다. 이거를 계획 중에 있는데, 근데 한화시스템의 주가가 떨어지면은 한화에너지의 기업 가치도 마찬가지로 떨어지게 되는 거기 때문에 한화시스템의 주가 흐름상 절대로 떨어뜨릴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한국의 방산주가 이십오 년도 이제 주도주 섹터로 자리를 잡았고 계속해서 부각이 될 것이고 이슈도 계속해서 뜰 거예요. 지금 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언제 방산주의 이슈가 다시 살아날 것인가가 제일 중요하겠죠. 중요한 거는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한화시스템 주가가 지금 흐름 속에서는 지켜야 되는, 상승시켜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재료들 계속해서 던질 겁니다. 그로 인한 수급세 당연하게 몰릴 거고, 동유럽 국가에서의 수주 가능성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유럽 국가에서 한화 쪽의 추가적인 수주로 인해 논의 중이라는 내용도 나왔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 적용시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릴 겁니다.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받아보세요. 구독자 인증은 위 상단번호 공일공 삼공칠사 칠사이구 번호로 네, 하나라고 보내시면은 구독, 좋아요 인증 확인 후 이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전송해드리니 지금 바로 보내시고 실시간 타점 놓치는 일 없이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급한 만큼 빠르게 잡아가셔야 됩니다. 이따 해야지 까먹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번호로 문자 하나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한화시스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재료들, 어떤 재료들이 있는지 봐야겠죠. 우선적으로 트럼프의 행정명령입니다. 트럼프가 중국 배제를 명시하는 이 행정명령, 미국의 조선업 부활 행정명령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 행정명령이 통과가 되면은 다시 한번 부각을 받을 거고, 취임 전부터 이 한국을 콕 집어서 한국 조선업과의 협력을 요청을 했었죠. 미국의 해군이 이천이십사 년 기준 이백구십오 척의 군함을 보유하고 있는데 삼십 년 뒤인 오십사 년까지 함선수를 삼백구십 척으로 늘릴 예정에 있어요.
여기에 들어가는 건조 비용만 자그마치 천육백조 원. 네, 일 년치 계산을 해보면은 일 년에 오십이조 원으로 추정이 되는 수치인데, 한화시스템에서 필리조선소 인수와 오스탈의 엠앤에이 준비를 하는 이유가 이 함정시장과 추가적인 엘엔지선 시장을 노리기 위함이기 때문에, 솔직히 조선업 관련해서 한화시스템이 부각은 그렇게 많이 받지는 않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부각을 추가적으로 받고 방산시장에서도 한국의 방산업체들이 우위를 점하는 그런 수주 내용, 많은 나라에서 한국의 기술력을 알아주고 수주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한화시스템의 주가 지속적인 우상향을 할 예정인데, 실제로 이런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한화시스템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뭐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다 엮여 있습니다. 뭐 전차, 자주포, 전투기 안에 들어가는 이 시스템을 구축하는 역할을 하는 게 한화시스템인데, 현재 독일에서 방산 투자를 지금 당장 하더라도 이천삼십 년도 안에 유럽 국가들이 다 재무장이 가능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당장 이 생산 시스템 자체를 못 늘리기 때문인데, 지금 독일에서 만들 수 있는 전차 일 년에 오십 대, 자주포가 일 년에 육십 문 정도예요. 한국은 전차가 이제 삼백 대고 자주포가 삼백이십 문인데 차이가 엄청 나고 있습니다. 납기일 또한 이 부분 때문에 차이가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유럽 국가에서도 한국 시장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실 가능성만 놓고 보는 게 아니라 이루어질 수 있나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게 실제로 방산시장에서의 매출 증가, 조선시장에서의 매출 증가 현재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주가의 오름폭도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한화시스템 집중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화시스템 제가 계속해서 체크를 해나가면서 여러분들과 기술적으로도 같이 풀어드리면서 얘기를 해드릴 건데, 어떠한 내용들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은 정보 획득이 가능한 거겠죠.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고, 위에 있는 공일공 삼공칠사 칠사이구 번호로 문자 하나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 신청 자동으로 됩니다. 신청해주신 분들 대상으로 저희 무료 소통방 링크 전송해드리고 있으니 입장해주시면은 가장 중요한 한화시스템에 대한 호재 내용, 악재 내용 전부 다 체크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대응해 나갈 거니까 소통방 꼭 참여해서 저와 같이 대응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상황이 급한 만큼 여러분들이 반드시 잡아가셔야 됩니다. 한화시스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기회 정말 많이 남아있고 아직도 상승의 길은 열려있으니 물량 절대로 털리지 마시고 수익 극대화할 수 있도록 추가적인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님들, 주주님들 추가적인 수익 보시라고 종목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현재 가장 뜨거운 이슈죠. 로봇입니다. 현재 이차전지와 로봇주들 엄청나게 많은 주목을 지속해서 받고 있죠. 삼성전자에서 새로운 사업으로 지금 로봇 스타트업에 투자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어떻게든 에이아이 시대의 신성장의 동력인 로봇에서 반도체에 이어 가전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로봇 지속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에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을 삼십오 퍼센트까지 올려 최대 주주로 등극을 했습니다. 올해 초부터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는 상승 추세로 변환이 됐죠. 이십오 년 삼성전자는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한다는 모멘텀으로 볼 수 있겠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최대 주주로 등극을 하면서 미래 로봇 개발을 위한 기반을 더욱더 탄탄하게 구축을 하게 되었죠. 특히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을 접목해 첨단 휴머노이드 개발을 가속화할 예정이며 휴머노이드를 주력으로 개발을 가속화해 성장 동력을 찾고 있습니다. 기사 보시면은 삼성전자에서 휴머노이드 관련 로봇의 에이아이에 지속적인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보여주고 있죠. 네, 이십사 년 삼성 주주총회에서는 에이아이 관련해 신사업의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 엠앤에이를 통해서 먹거리를 찾고 주주가치를 높이는 방안과 비전에 대해서 주주총회에서 충분히 설명을 했고요. 에스에프 영화가 현실화되는 오픈 에이아이 로봇이 지금 공개가 되면서 이러한 로봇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 이미 모델을 출시한 적이 있죠. 여러분, 이 회사 잡으면 이월부터 유월까지는 정말 폭등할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는데, 왜냐면 삼성의 엠앤에이 타겟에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 투자 소식, 엠앤에이 소식 발표되는 순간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삼성 투자 소식 밝혀지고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었고, 현재도 지분 삼십오 퍼센트까지 늘린 후 주가가 이미 상승해 있는데도 불구하고 두 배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네, 차트를 보시면 각 세력별 주체 단가죠. 컴퓨터로 확인을 했고요. 세력들의 정보와 매매 전략까지 확인을 한 상태에서 앞으로 이 매진 물량 대비해서 상승 여력이 얼마까지 있는지 정확하게 계산을 하고 강력한 재료와 기술적 시나리오까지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현재 이 종목, 여러분들이 이 종목 잡는다면 이월부터 지속적으로 폭등하는 종목을 잡아볼 수 있는 기회이니 뭐니뭐니 해도 레인보우 로보틱스급 상승이 나올 것입니다. 네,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 삼성전자 관련주로 이슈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 기술 접목 휴먼 로봇 설계 기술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고요. 탄탄한 재무구조를 가져가고 있어 흑자를 유지하고 있으면서 세계 최고 대학 알앤디 연구 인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전 임원이 현직 연구와 판매 총괄 부사장으로 있는 곳이고요. 여의도에 있는 제 개인적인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 회사를 삼성전자가 엠앤에이 하려고 한다라는 근거 있는 정보를 얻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잡으신다면 계좌에 손실이 있으시더라도 조금만 따라가 주신다라고 하면은 나머지 손실을 다 만회할 수 있는 강력한 상승을 자신할 수 있는 종목이니 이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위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신다라고 하면은 빠르게 종목 보내드리니 문자 보내주시고 종목 받아보시고 이월 달부터 매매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에게 드릴 것은 평균 단가와 상승 여력, 확실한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또한 말씀드리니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 받아보시고 삼성 엠앤에이 협상을 진행 중인 이 종목 매수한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급 상승을 노려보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종목 받아보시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네, 위번호 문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서는 엠앤에이 종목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사에서 육 퍼센트 정도 수익 가져갈 수 있게 단타 종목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단타 종목도 잡아가셔서 기존 종목만 기다리기보다는 이렇게 단타 종목도 잡아가셔서 수익 또한 챙겨가시고, 우리 주주님들 주식하면서 한 종목만 투자하는 게 아닐 텐데 그 외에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처치곤란인 종목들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손실률 어떻게 줄여야 할지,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는지 제가 성심성의껏 말씀드리니 부담 갖지 마시고 소통방 참여 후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목 밑에 작은 글씨로 더보기 하나 있는데 클릭해 주시면 링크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구독자 인증 혹은 문자 보내는 링크 클릭하시면은 문자 보내는 창으로 바로 넘어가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 소통방 입장 신청하는 링크입니다. 소통방 같은 경우는 클릭하셔가지고 입장 신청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순차적으로 확인하고 그 참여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 뭐 단타 종목이나 뭐 종목 진단, 손실 중인 종목 같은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부담 없이 소통방 참여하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 앞에 말씀드렸던 엠앤에이, 삼성전자 엠앤에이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일 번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숫자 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